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입니다. 오월 십날이고요. 용문 장날이네요. 어제 저는, 어, 그저께 이걸 신청해서 어제 물건이 왔는데요. 이게 뭐냐면요, 고라니 망을 제가 치기 위해서 요 철망을 샀어요. 이 철사인데, 이게 저 철사만으로 아주 튼튼하게 돼갖고 한번 설치하면 아주 거의 만년 굿자, 굿지죠. 제가 저기 밭에 기둥을 오 미터 간격으로, 어, 아시아 파이프를 심어, 심고 박고 요걸 칠 겁니다. 일 미터 이십짜리. 뭐 쳐놓으면 튼튼합니다. 요게 하나가 삼십 미터짜리인데 총 제가 일곱 개를 샀어요. 삼, 칠은 이십일, 이백, 이백십 미터죠. 이백십. 어. 자, 요거를 이제 앞으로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설치할 겁니다. 이상으로서 숲속마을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